티비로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내 채널을 구독하다 최신 뉴스를 업데이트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.
잉글랜드 프로축구 토트넘의 손흥민이 시즌 첫 출전 경기에서 무려 여섯 개의 슈팅을 쏟고도 골을 넣진 못했습니다. 스페인 바르셀로나의 그리에즈만은 환상적인 데뷔골을 터뜨렸습니다. 전반 이십일 분 과감한 침투 끝에 태클에 걸려 넘어졌지만 휘슬이 불리지는 않았습니다. 전반 삼십삼 분 가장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어냈습니다. 뉴캐슬 수비가 한쪽으로 쏠린 틈을 타 강력한 발리슛을 때렸는데 골키퍼 선방에 막혀 아쉬움을 삼켰습니다. 손흥민은 풀타임을 뛰며 여섯 개의 슈팅을 기록했지만 골문을 열지 못했습니다. 손흥민이 안 풀린 토트넘은 일방적인 경기를 펼치고도 한 방을 얻어맞아 뉴캐슬에 일 대 영으로 졌습니다. 손흥민은 유럽축구 통계 사이트에서 팀 내 다섯 번째로 높은 평점을 받았습니다. 그러나 일부 매체는 실망스러운 복귀전이라는 평가와 최저 평점을 부여했습니다. 달라진 위상만큼 커져버린 기대감이 반영된 결과로 보입니다. 전반 사십일 분 그리에즈만의 바르셀로나 데뷔골에 팬들은 물론 메시의 아들까지 환호합니다. 후반 오 분에는 완벽하게 왼발로 감아찬 슛으로 골망을 흔든 뒤 반짝이는 종이를 공중에 뿌리는 골 세리머니를 펼쳤습니다. 평소 엔비에이를 즐겨보는 그리에즈만답게 르브론 제임스를 연상시켰습니다. 그리에즈만은 비달의 골까지 도와 두 골 일 도움으로 오 대 이 대승을 이끌며 메시의 공백을 메웠습니다. 이탈리아 프로축구에서는 땅볼 프리킥을 막기 위한 기묘한 수비가 등장했습니다. 바닥에 드러누운 수비수가 머쓱하게 벨로스는 멋진 골을 꽂아 넣었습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최신 동영상을 시청해주세요.